메카닉 기기 개봉. 케어셀브 메카닉. 네, 이렇게 구성품이 되어 있고요. 전원 코드, 그리고 젤 패드, 이 젤 패드 코드, 초음파 기기. 네, 열어보면 엄청 튼튼하게 포장이 잘 되어 있네요. 짜잔! 메카닉 기기입니다. 이거 엄청 멋있죠? 너무 예뻐요. 네, 이 새로운 걸 뜯는 이 행복한 기분. 자, 이렇게 해서 음, 대망의 메카닉 초음파 저주파 기기입니다. 으아, 마음이 급해요. <laughs> 마음이 급해요. 얼마나 예쁜지 한번 보시겠어요? 너무 고급스럽죠? 자, 이렇게 아주 멋집니다. 네, 전원 코드 이렇게 꽂으시면 되고요. 해보면 채널 일, 채널 이가 있어요. 여기에 요 뚜껑을 열고 여기 보시면 잘 맞춰서 끼우셔야 돼요. 예, 좀 다릅니다. 넓은 쪽이 위로 꽂히게 깊숙이 넣어주시면 되고요. 또 하나 열어서 이 뚜껑은 잘 보관해 놓으시면 돼요. 안에 동봉되어 있는 지퍼백에다가 잘 넣어서, 근데 별로 사실 쓸 일이 없기는 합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초음파 메인 헤드. 그래서 이것도 잘 보시고 홈을 맞춰서, 자, 이 홈을 잘 보셔야 돼요. 얘가 위로 가게 이렇게 해서 아무렇게나 끼우지 마시고요. 꾹 눌러서 끼워주시고 이렇게 코드 꽂고, 젤 패드는 국산 제조 미국산 겔로 최상급 젤 패드입니다. 이렇게 네 개를 다 꽂아주시고요. 초음파 헤드는 비닐을 이렇게 떼주시면 완전 멋진 헤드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평소에 올려놓는 거고요. 그래서 뒤에 전원을 켜십니다. 잉 하죠. 네, 기본적으로 삼십 분 세팅이 돼 있고요. 음, 이쪽이 초음파 모드, 이쪽이 저주파와 이트론 모드. 보시면 EMS 기능이 있고 오토 기능과 이트론 기능이 있고요. 채널 일, 채널 이가 있는데 예를 들면 얘가 채널 일, 채널 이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초음파는, 어, 완전, 어, 직진성, 그러니까 계속 파동이 들어가는 모드하고 일 초에 한 번씩 파동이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이제 맥동파, 이 두 가지의 초음파 기술이 구현이 되고요. 작동은 일단 스타트를 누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초음파 같은 경우는 이렇게 레벨을 올려주시면 되고요. 절대 처음부터 빨간색까지 올리시면 큰일 납니다. 조금씩 올려주세요. 레벨은 조금씩 올려주시고, 지금 불이 깜빡깜빡 하잖아요. 이것은 현재 이 헤드에서 어, 작동이, 초음파 작동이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이 초음파는, 어, 젤이 묻어있지 않은 상태 또는 몸에 이렇게 닿지 않은 상태, 그럴 때는 자동으로 제어 기능이 있어서 전원 공급을 차단합니다. 그래서 젤이 발라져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작동하지 않고 있다는 뜻으로 깜빡깜빡 하는 거고요. 젤을 붙이는 순간 이 불이 깜빡깜빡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가 직진성 파동을 넣을 것이냐, 어, 맥동 파형을 넣을 것이냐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레벨은, 음, 일, 이, 삼, 사, 오, 다섯 칸 정도가 적당합니다. 더 올리시면 피부에 조금 화상을 입거나 너무 뜨거우실 수 있으세요. 절대 빨간색은 절대 사용하지 마시고요. 일단은 오 단계 정도로 이하로 사용하시는 거를 권장드리고 좀 익숙해지시면 조금씩 올리시면 됩니다. 이트론, 이티라고 써있잖아요. 현재 이트론이라는 뜻인데요. 이 이트론 기능은 초음파하고 동시작동하지 않습니다. 이엠에스는 동시작동합니다. 그리고 오토 기능도 동시작동을 하는데요. 잠깐 멈춰 보겠습니다. 여기서 맨 처음에 내가 초음파만 할 때는 그냥 이렇게 해서 바로 초음파를 하시면 되는데, 어, 이엠에스 저주파나 오토, 오토 기능이 이엠에스 기능을 일, 이, 삼 정도로, 어, 나눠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저주파랑 내가 그 초음파를 같이 쓰겠다, 이 패드를 붙이고 초음파를 하실 분들은 처음에 세팅하실 때 얘를 이트론으로 하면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토 원이라는 모드고요. 오토 투가 있고 오토 쓰리가 있어요. 각자 다른 패턴으로 저주파가 구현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트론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패드와 초음파를 같이 쓰고 싶을 경우는 자, 오토 원 모드, 가장 뭐 무난한 모드죠. 오토 원 모드로 하고 스타트를 누르시면 동시작동이 가능하고요. 초음파 올리니까 올라가죠. 네, 그리고 저주파도 올리니까 올라갑니다. 채널 원이 있고 채널 투가 있다. 이 두 개 다 작동하고 있는 거고요. 요렇게 누르게 되면 채널 원에만 불이 들어와요. 그러면 원만 레벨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죠? 줄일 수가 있고, 또 한 번 더 누르면 채널 투에 불이 들어오고 투만 올리거나 내리거나 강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채널 원, 투 둘 다 불이 들어오죠. 동시에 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주파는 굉장히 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 단만 놓고 일단 일 단부터 처음부터 올리기 시작하시는 게 좋고요. 일, 이 단만 해도 굉장히 세기 때문에 함부로 확 올리시면 많이 놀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게 다이얼이요. 자, 한 번 돌려, 한 번 제가 돌렸거든요. 다시 처음부터 한 번 돌리면 안 켜져요. 둘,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또 들어오고, 하나, 둘, 셋, 넷. 예, 이런 식으로 한 번 돌린다고 한 칸이 올라가진 않아요. 한 네 번 정도 돌려야 한 한 칸 정도가 올라가고, 이것은 저주파의 강도를 그만큼 섬세하게 나눠놨기 때문에 저주파는 갑자기 올리면 놀랄 수가 있어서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올라가요. 이 버튼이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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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이렇게 한 번에 한 칸 올라가는 건 아니다. 한 칸도 한 네 번 정도의 세기로 나뉘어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토 원도 해보시고 오토 투도 해보시고 쓰리도 해보시고 내가 마음에 드는 코스로 하시면 되고요. 어, 동시작동이 지금 젤을 바르면 이제 초음파와 저주파가 동시에 작동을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초음파를 작동을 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초음파는요, 이 물을 올렸을 때 이런 식으로 보여요. 파동의 움직임이 다다다다달달 떨리는. 자, 초음파 작동은요, 항상 이렇게 젤을 올려놓은 상태로 하셔야 되고요. 지금 맥동파다 보니까 지금 파동이 이렇게 보이시나요? 치고 빠지는 거 일 초에 한 번씩 파동이 들어왔다 나왔다 들어왔다 나왔다. 이게 초음파 파동입니다. 초음파는요, 요 가운데 한 일, 반경 한 일 센티미터 정도에서 집중적으로 나오고요. 이 외부 쪽으로 초음파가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어, 이 가운데 위주로 내가 관리하고 싶은 부위를, 어, 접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지금 맥동파형으로 구현이 되고 있는 거고요. 이거는 이제 직진성 계속 파동이 나오는 형태로 보시면 계속 네, 이렇게 젤을 바른 상태에서요. 아픈 부위에 천천히, 아주 천천히 느껴가면서, 파동을 느껴가면서 뻐근한 부위에 빠르게 움직이시면요, 파동이 어, 깊이 들어가지 않고 겉에를 이제 기혈을 뚫어주는 역할을 하고요. 조금 천천히 지나가면 깊숙한 안쪽까지, 속근육까지 효과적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피부 겉에 좀 바깥쪽을, 어, 치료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어느 정도 속도로 빠르게 움직이셔도 되지만, 내가 저 안쪽에 있는 속근육을 치료하고 싶을 때는 아주 천천히 이 파동이 좀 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시간을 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천천히 이렇게 지나가셔도 되지만 도장 찍는 것처럼 찍고 옆으로 찍고 옆으로 이런 방식도 아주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나, 나한테 맞는 세기로 이렇게 조금 더 레벨을 올려서, 그리고 손도 우리가, 어, 지압할 때 이런 혈자리들, 되게 중요한 혈자리들 있잖아요. 노궁이라는 이런 혈자리들을 침을 친다 생각하시면서 초음파 파동을 넣어주시면 뭔가 쑥 들어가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네, 시원하네요. 네, 열감도 살짝 느껴지고요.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이 물에, 물에, 어, 물기둥이 내 몸 안에 들어가는 그런 느낌을 느끼면서 위치를 옮기시는 게 조금 더 효과적으로 치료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파동이 이렇게 출력이 셀수록 빨리 들어가고요. 빠르게, 빠르게 들어가서 되게 통증이 빨리 와요. 그래서 원하시는 세기로 너무 뜨겁지 않게, 출력이 셀수록 많이 뜨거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뜨거운 느낌을 조절을 해가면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음, 내가 만약에 이 초음파를 저주파랑 같이, 저주파와 같이 이 헤드에서 저주파와 초음파가 같이 나오게 하고 싶다 그랬을 때는 이 싱크라는 기능을 누르시고요. 그리고 켜주시면 돼요. 초음파를 켜주시고 스타트를 안 눌렀네. 스타트를 눌러야 돼요. 스타트를 누를 때는, 도-, 작동을 하고 있을 때는 이 점이 깜빡깜빡 하고요. 스탑인 상태에서는 멈췄을 때는 점이 깜빡깜빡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걸로, 어, 작동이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깜빡깜빡 작동 중입니다. 자, 요때 초음파 레벨을 올리시고 저주파를 올려주시면 저주파가 같이 나와요. 지금 두두두두두두 하네요. 제가 어우, 엄청 세요. 보이시나요? 이 저주파 파동이? 네, 지금 일 단계인데 이 정도입니다. 지금 현재 초음, 아, 초음파도 묵직한 느낌이 같이 들어가고 있어요. 엄청나네요. 엄청나요. 일 단계예요. 일 단계. 한 단계 더 올려볼까요? 와, 팔목까지, 손목까지 전부 다 저주파 파동이 같이, 초음파가 같이 오고 있습니다. 네, 이게 아, 엄청납니다. 네, 완전 저단인데 이 정도예요. 여러분들 저주파 갑자기 팍 올리시면 진짜 놀라실 수 있으니까요. 조심하시고요. 싱크 기능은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싱크 기능 쓰실 때 중요한 거는 이 패드, 저주파 패드를 꼭 반드시, 특히, 음, 여기 보시면 싱크 표시가 돼 있어요. 여기가 싱크 기능이 활성화되는 이 코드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이 선에 연결된 패드를 반드시 몸에 부착을 하셔야 이 저주파가 작동을 합니다. 이 패드가 몸에 부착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저주파와 초음파가 같이 작동되지 않으세요. 그래서 그냥 패드 네 개를 전부 다 두 개만 붙이셔도 돼요. 저기 이제 채널, 음, 원에 있는 요 싱크 기능 사, 그림이 그려 있는 시, 채널 원의 패드만 붙여도 되긴 하지만 그냥 기본적으로 패드 네 개를 전부 다 붙여서 시술하시면 치료 효과도 좋고 더 좋겠죠. 헷갈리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스탑. 내가 오토 원을 했는데 오토 투를 하고 싶으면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엠에스, 이엠에스 기능을 잠깐 볼게요. 그러면요. 어, 이엠에스가 삼 단계부터 사, 오, 육, 팔, 십, 십오, 이십, 삼십, 오십까지 있어요. 이게, 에, 저주파의 파동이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어, 삼 단을 하게 되면 지금 저주파가 작동을 하고 있는데 패드가 쿡쿡쿡쿡쿡쿡쿡쿡 이런 식으로 되고 있어요. 현재 속도가요. 자, 그러면 제가, 음, 십 단계로 한번 스타트를 해보겠습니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하네요. 다다다다다다다. 그러니까는 이 파동 들어가는 속도가 이 숫자가 높을수록 더, 예, 숫자가 높아질수록 이 저주파의 파동의 어, 속도가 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점점 좀 빨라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쉽게. 그래서 삼십, 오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레벨 올려볼게요. 잉 이렇게 들어가네요. 윙 이렇게 엄청 빠르게, 윙 이렇게 자잘하게 자잘하게. 그래서 이렇게 삼 번부터 오십 번까지 해보시고 내가 좋아하는 느낌으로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좀 삼 번은 조금 슬로우한 패턴, 오십은 조금 더 빠른, 빠르고 자잘하고 강한 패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트론 기능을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트론 기능은 독자적인 기술이 들어간 아주 특허 기능이 들어간, 어, 저희 제품만의 특수성, 특, 특수한 기능인데요. 어떤 기능이냐면 이트론을 실행을 했을 때, 자, 아이고 아이고, 네. 자, 패드 두 개 다 들어온다는 거예요. 채널 일, 채널 이. 채널 일과 이는 따로 조정 가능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부위별로 패드 붙이는 위치가 다를 경우에, 어, 세기가 좀 달라야 되는 케이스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까 같이 조절하시면 되고, 이트론 기능은 한 삼십 분 세팅이 되어 있는데 저희가 한 십 분 정도씩마다, 어, 레벨을 내가 견딜 수 있는 최대 레벨로 올려주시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왜냐하면 이트론 기능이 삼십 분을 다 치료를 마치고 나면, 음, 이 예를 들어서 제가 허리에 패치를 붙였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이 허리에서 패치를 떼고 났는데도 불구하고 이 잔여감, 뭔가 여기에 통증을 못 느끼게 하는, 네, 그런 기능이에요. 그래서 신경 교란, 신경을 교란시켜서 내가 뇌에서 통증을 느끼지 못하게 하는 특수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트론 기능이 통증을 느끼지 못하게 하는 기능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패드를 떼고 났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약간 먹먹한 뭔가 돌아다니는, 전류가 돌아다니는 듯한 느낌이라든지 약간 마비가 돼서 통증이 전혀 안 느껴진다든지 이런 특수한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근데 그 느낌을 조금 더 강하게 느끼시려면, 어, 방법이 너무 작은 부위들, 뭐 손목이나 뭐 이렇게 작은 부위들 말고요. 최소 어깨나 허리, 뭐 허벅지 뭐 이런 게 좀 두꺼운 부위들에 좀 효과가 더 많이 강하게 나타나는 편이고요. 그 마비된 듯한 느낌 자체가요. 그래서 레벨을 견딜 수 있을 정도로 계속 up을 시켜주는 게 이트론 기능의 효과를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 여러분들 그것도 잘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한 오 분, 십 분 단위로 레벨을 올려라. 최대한 올려라. 네, 아시겠죠? 이트론 기능은 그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케어셀브 메카닉 기기 대박 기능 설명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해지세요. 감사합니다.